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Overdrive TV입니다. 먼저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최신 전투기와 헬기, 미래 항공 기술, 각국의 방위 산업 소식 그리고 실제 시스템 성능 분석을 누구보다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하는 항공 밀리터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2025 킬로클롬-200 한국 차세대 항공기의 리뷰와 스펙, 기능, 실제 작동 개념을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KC-200은 한국 항공 산업이 새로운 단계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로, 특히 2025년 형 모델은 항공전자 장비, 엔진 성능, 무장 통합 능력, 비행 효율성 그리고 실전 운용 편의성 측면에서 확실하게 업그레이드된 구성을 선보이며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Overdrive TV 전문 분석을 통해 KC-200이 어떤 항공기인지 그리고 왜 지금 주목받고 있는지 여러분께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KC-200은 본래 다목적 임무 플랫폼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전투기와는 다른 범주의 항공기이지만 한국의 최신 항공 기술이 대거 적용되면서 단순한 병참 및 수송용 기체가 아닌 multirole 전략 지원기로 발전했습니다. 2025년 업그레이드 버전의 가장 큰 특징은 기체 피로 수명 증가와 항속거리 확장 그리고 한층 더 정교해진 비행 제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복합소재 구조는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성을 강화하여 장거리 비행과 고하중 상황에서도 안정적 성능을 유지합니다. 특히 기체 표면에 적용된 저피탐 설계는 비록 완전한 스텔스급은 아니지만 레이더 반사 면적을 크게 줄여서 더 높은 생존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설계는 최근 국제 항공 개발 트렌드와도 정확히 일치하고 있어 한국의 기술력 성장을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엔진 부분은 2025 모델에서 가장 많이 바뀐 영역 중 하나이며 한국형 터보팬 계열의 고효율 엔진이 적용되어 추진력 대비 연료 소모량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이는 장거리 임무 수행 시 매우 중요한 요소로 보급 항공기의 완성도를 좌우하는 핵심 성능입니다. 단일 체계로 구성된 디지털 엔진 제어 장치는 조종사 개입을 최소화하면서 자동으로 최적의 추진력을 유지해주며 고고도에서도 안정적으로 출력을 유지합니다. 이 새로운 엔진은 과거 대비 최대 15% 이상 효율성이 높아졌고 장착 구조도 모듈화되어 정비가 훨씬 쉬워졌기 때문에 실전 운용 비용 역시 감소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점은 KC-200이 수송 목적뿐 아니라 전략 보급 전력으로서 지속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2025 킬로클롬-202 항전 장비는 한국의 최신 디지털 항공 기술이 집약되어 있으며 조종석은 완전한 글래스 콕핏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형 multifunction 디스플레이와 통합 정보 처리 시스템은 조종사에게 중요한 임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제공합니다. 레이더 시스템은 다기능 AESA 기반으로 비록 전투기급의 강력한 탐지 성능은 아니지만 수송기와 전략 지원기로서는 최상위급에 속하며 기상 탐지, 지형 회피 항법 보조 기능이 모두 통합된 형태입니다. 이런 구성 덕분에 KC-200은 단순 물자 수송을 넘어 장거리 항공 작전의 핵심 플랫폼으로 운영 가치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실제 작전 운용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기체 내부 레이아웃도 전면 재구성되었습니다. 2025 버전은 적재량 조절 시스템이 개선되어 다양한 크기와 무게의 화물을 자동으로 최적 배치하는 알고리즘 기반 모듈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전투 장비, 의료 장비, 보급품 차량 형태의 물자까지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탑재할 수 있으며 지상에서의 적재 준비 시간도 대폭 단축되었습니다. 또한 내부 소음 및 진동 억제 시스템은 승무원과 탑승자 모두에게 더 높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장거리 임무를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플랫폼인 만큼 이러한 요소들은 실제 임무 효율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KC-200에서 특히 강조되는 기능은 공중급유 개념에 대응할 수 있는 확장형 모듈 구조입니다. 2025 모델은 전자식 자동 제어 기능이 강화되어 공중급유 용도로 변경할 경우 더 빠르게 셋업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향후 독자적 공중급유 체계 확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KC-200은 그 기반이 되는 핵심 모델로 평가됩니다. 공중급유 기능은 전투기의 작전 반경을 넓히고 장기 지속 작전을 지원하는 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능력으로 KC-200의 이러한 확장성은 군사 전략 측면에서 매우 큰 의미를 갖습니다. 비행 제어 시스템은 최신 fly-by-wire 기반으로 더욱 섬세한 조종이 가능해졌으며 기상 변화가 심한 상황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자동 비행 기능도 강화되어 장거리 비행 시 조종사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항공기 자체 AI 기반 진단 기능이 탑재되어 비행 중 주요 장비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이상 징후가 발생하기 전에 조기에 경고하여 사고 위험을 극도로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최신 민항기에서 사용되던 요소를 군용 플랫폼으로 확장한 형태로 한국 항공 기술이 민군 겸용 첨단 기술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2025 킬로클롬-200은 국제 수출 시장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남미, 중동 지역은 다목적 군용 항공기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시장이며 KC-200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정비와 유지 체계가 단순하며 임무 전환 속도가 빠른 점에서 각국의 요구에 매우 잘 맞습니다. 또한 한국의 지속적인 기술 지원 체계는 해외 운용국의 유지 보수 부담을 크게 줄여주기 때문에 글로벌 경쟁력에서 매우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한국형 항공기의 안정성과 신뢰성은 이미 오랜 기간 증명되어 있어 KC-200 역시 수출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C-200의 안전성은 2025 개량 모델에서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기체 프레임에 적용된 신소재는 충격 분산 능력을 향상시켰고 엔진 화재 방지 시스템과 연료 차단 장치는 국제 기준을 넘어서는 수준으로 강화되었습니다. 전자 장비는 중복 구조를 채택하고 있어 특정 장치가 고장나더라도 임무 수행에는 큰 영향이 없으며 항공기 전체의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야간 비행과 악천후 비행 능력도 탁월하여 실제 군사 작전에서 기상 조건의 제약을 거의 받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2025 킬로클론-200은 기술적 성능뿐 아니라 실전에서의 활용성까지 감안했을 때 한국이 독자적으로 구축한 전략항공 플랫폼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항공기는 수송기, 공중지원기, 의료후송기, 공중감시 임무 수행기 등 다양한 역할을 한 기체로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매우 높은 가치를 지닙니다. 여기에 한국의 전자전 기술과 항공기 구조 설계 능력이 녹아들어 있어 KC-200은 미래 항공 전력 운용 개념에 정확하게 맞는 플랫폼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Overdrive TV가 여러 해 동안 분석해온 다양한 항공기 가운데 KC-200은 확실하게 장점이 뚜렷한 모델이며 장기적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큰 기체입니다. 지금까지 Overdrive TV와 함께 2025 킬로클론-200 한국형 차세대 항공기의 기능과 성능 업그레이드 요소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항공기 기술, 무기 시스템, 군사 전략, 미래 전투 개념 등 다양한 분야를 깊이 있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Overdrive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 킬로클론-200 한국형 차세대 항공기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KC-200은 다목적 항공기로 설계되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2025년 모델에서는 엔진 성능과 항전 장비, 기체 구조 모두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새로운 복합 소재와 경량 구조 덕분에 장거리 비행에서도 안정성이 높아졌고 저피탐 설계가 적용되어 생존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엔진은 고효율 터보팬으로 연료 효율이 대폭 개선되었으며 모듈화 설계로 정비가 용이해졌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실제 운용에서 비용 절감과 지속성을 높이는 데 큰 장점이 됩니다. 항전 장비는 최신 디지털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으며 글래스 콕핏과 multifunction 디스플레이로 조종사가 실시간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와 항법 시스템은 기상 변화와 지형 조건에도 안정적인 운용을 지원하며 장거리 임무 수행 시 조종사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KC-200 내부는 적재물 자동 배치 시스템과 소음 진동 억제 시스템이 적용되어 효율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공중급유 모듈과 AI 기반 진단 기능으로 임무 수행 중 안정성과 대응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이 항공기는 수송과 공중지원, 의료 후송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며 국제시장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엔진 화재 방지 장치와 중복전자 장치 구조로 생존성이 높으며 악천후 및 야간 비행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KC-200은 한국항공기술의 집약체로서 미래 전략항공 플랫폼의 대표 모델이며 장기적으로도 높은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C-200의 주요 특징과 성능을 간략히 설명드렸으며 더 자세한 분석과 비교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이 Overdrive TV를 계속 발전시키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산업 소식 그리고 실제 시스템 성능 분석을 누구보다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하는 항공 밀리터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2025 킬로클론-200 한국 차세대 항공기의 리뷰와 스펙, 기능, 실제 작동 개념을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KC-200은 한국 항공 산업이 새로운 단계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로 특히 2025년 형 모델은 항공전자 장비, 엔진 성능, 무장 통합 능력, 비행 효율성 그리고 실전 운용 편의성 측면에서 확실하게 업그레이드된 구성을 선보이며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Overdrive TV 전문 분석을 통해 KC-200이 어떤 항공기인지 그리고 왜 지금 주목받고 있는지 여러분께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KC-200은 본래 다목적 임무 플랫폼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전투기와는 다른 범주의 항공기이지만 한국의 최신 항공 기술이 대거 적용되면서 단순한 병참 및 수송용 기체가 아닌 multirole 전략 지원기로 발전했습니다. 2025년 업그레이드 버전의 가장 큰 특징은 기체 피로 수명 증가와 항속거리 확장 그리고 한층 더 정교해진 비행 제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복합소재 구조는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성을 강화하여